안녕하세요. Doctor JUDY 피부과 전문의예요.
오늘부터 화해 남자 선크림 top 세븐에 있는 선크림 중에 여기에 있는 다섯 가지 선크림에 대해 리뷰를 할 거예요. 그런데 그러시기 전에 이번 영상은 먼저 선크림을 사계절 내내 발라야 되는 이유, 그리고 선크림을 구입하시기 전에 테스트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게요.
제 구독자분들이 처음에는 여자분들 백 퍼센트였다가 요즘 남자분들이 점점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있는데, 어, 현덕김님, 순한 화장품 고르는 게 너무 어려워요. 남자라서 자세히 살펴보고 선택하기가 힘드네요. 음, 부탁드려요. <laughs> 이런 댓글을 주셨고요. 또 다른 댓글은 난지님, 선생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민감성 피부라서 운동을 하기에도 사실 겁이 많이 나거든요. 유유, 민감성 피부에 관한 영상 업데이트 기대하겠습니다. 이렇게 최근에 남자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화장품에 대해 좀 더 다뤄줬으면 하는 댓글들이 많아서 제가 여자지만 남자 선크림을 사보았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십 대 남자인 제 막내 동생을 게스트로 모셔왔습니다.
믿기지 않겠지만 닥터 주디의 막내 동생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단 저는 피부톤이 좀 하얀 편이고요. 제 막내 동생은 좀 어두운 편이죠. 그래서 피부톤이 어두운 남자분들께서 이제 선크림 발랐을 때 발림성이나 백탁 현상을 보시기에 딱 좋은 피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<laughs> 부탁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근데 남자분들은 선크림 안 바르시는 분들 좀 많으시죠?
어, 그쵸. 아무래도 남자들은 씻고 나서 뭔가 바르는 것보다 씻은 그 상태를 더 좋아하는 것 같고, 저도 이제 요즘, 요즘은 바르게 됐는데, 예전에는 하나도 안 바르는 걸 좋아했죠.
음. 내 주변에 좀 친한 남자 동생분들에게 선크림 안 바르냐고 물어보면 발라도 딱 여름에만 바른다고 대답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실제 그런가요?
아무래도 이제 남자들이 아무리 화장품을 몰라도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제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여름에는 해, 해가 강하니까 바르긴 발라야 된다 생각해서 여름에만 바르는데, 저도 아마 이제 누나가 말씀해 주시기 전까지는 여름에만 바른 걸로 알고 있어요.
<laughs> 그런데 선크림은 사계절 내내 항상 바르셔야 돼요. 태양이 있는 때는 무조건 자외선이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가져온 거는 사실 화해에서 제가 보니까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중에 다섯 개만 가져왔어요. 그 이유는 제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매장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어, 테스트하기 어려운 선크림 두 개는 그냥 뺐고요. 남자분들 중에 화장품 살 때 테스트 하시고 사시나요 혹시?
절대 안 하죠. 남자들 테스트 하는 적도 없고 저도 해본 적이 사실 없네요.
<laughs> 그죠? 근데 이제 저 같은 민감성 피부는 테스트 안 하고 화장품 샀다가 피부 트러블 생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꼭 테스트를 해요. 사실 뭐 태어날 때부터 피부 좋은 뭐 강철 피부나 뭐 제 남동생도 저보다는 덜 민감하기 때문에 여태까지 화장품에 대한 부작용을 겪지 못했지만 민감하신 분들은 꼭 테스트를 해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할 수 있는, 어, 남자 선크림만 다섯 개를 골라왔어요. 순위는 이렇게 이 순서대로고요. 이게 이 위, 삼 위 아마 뭐 오, 육, 칠 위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영상 하나당 선크림 하나씩 리뷰를 해드릴게요.
이어지는 다음 영상부터 영상 한 개에 선크림 하나씩만 찾아보기 쉬우시라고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. 화장품은 케바케, case by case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이 제품이 나한테 딱이다 싶어도 꼭 매장에 가서 먼저 테스트해보고 구입하세요. 그리고 영상보다 좀 더 빨리 화장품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인스타그램 닥터 주디주에 구경 오세요.
도움이 되셨다면 선크림 안 바르는 가족분이나 아니면 친구분들에게 공유 많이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구독만 하면 피부도 좋아지고 지적인 사람이 되는 채널 Doctor JUDY 피부과 전문의였습니다. 아, 구독 옆에 조그만 벨 모양도 꼭 눌러주셔야지 제가 영상을 올리면 바로 보실 수 있으세요.